만들어 주려고. 이거 어떻게 발음하고?
캐나다 토론토 귀국 항공편을 알아보는 경진 씨의 표정이 어둡다.
돌아갈 항공편을 지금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어, 미국은 거의 다 막혔어요. 샌프란도 그렇고 자리가 없어, 자리. <gasps> 어, 여기도 자리가 없네. 한국에서 홍콩으로 나갔다가 홍콩에서 캐나다를 들어가는 비행기가 하루에 거의 뭐 여섯 대 정도 있거든요. 밴쿠버로 세 대, 그리고 토론토로 세 대씩 있어서 여섯 대 중에 세 좌석이 없을까. 지금까지는 그래도 load가 괜찮은데 이게 또 스탠바이는 당일이 돼봐야 정확히 아는 거라. 근데 지금 이 상태로는 홍콩으로 나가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파리 갔다가 파리에서 토론토 들어가는 거는 좀 여유가 있는데 여기서 파리까지 거의 열네 시간, 그리고 또 파리에서 토론토까지 여덟 시간이라서 제, 저 혼자 하는 거면 뭐 어떤 비행기를 타고 가든 할 수 있겠는데 애들이라서.
항공사 승무원인 경진 씨와 경진 씨의 가족은 전 세계 오십여 개의 항공편을 세금만 내고 탈 수 있는 혜택이 있지만 빈 좌석이 있어야 탈 수 있는 스탠바이 티켓이다. 워낙 인기 노선인 한국 캐나다 비행에 좌석이 세 개가 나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다.
음. 하...
할머니의 베란다는 아이들의 놀이공간이 된 지 오래다. 매트와 이불을 깔고 자기의 살림살이들을 들고 와서 아지트를 만들었다. 비가 오는 날은 마땅히 갈 데가 없어 오전 시간 대부분을 베란다 놀이공간에서 시간을 보낸다.
요렇게 요 정도.
너무 진하죠?
네, 좀 진한 것 같아요.
출국을 삼 일 앞둔 경진 씨는 선글라스를 맞추러 안경점에 들렀다. 해외 사는 이민자들이 한국에 오면 꼭 하는 일 중 하나가 안경을 맞춰가는 건데 한국의 저렴하고 신속한 서비스는 캐나다에선 감히 기대할 수 없는 부분이다.
근데 안경테라서 편하더라고요, 진짜.
그렇죠.
선글라스 테는 좀 무겁고 불편한데.
선글라스 자체가 좀 사이즈가 너무 크고.
네. 이게 뭐야, 알파벳 이게 뭐야?
A
A. 근데 V가 있으니까 어떻게 발음한다 그랬어?
V
엄마 다섯 번 얘기했어.
V V. Bonjour, je m'appelle Leo et aujourd'hui je vais vous parler
S는 묵음이라고 했지, silent.
Vais
내일 모레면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아이들의 과제를 챙기는 경진 씨다.
aujourd'hui je
특히 프랑스어가 상대적으로 뒤처지는 리오가 내심 걱정되는 그녀다.
parler mon livre préféré.
한국어도 서툰 리오인데 한국어라도 제대로 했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캐나다에 살고 프랑스어 학교를 다니고 있으니 프랑스어 공부도 외면할 수 없다.
Ce livre, ce livre s'appelle est le nom de l'auteur est
그저 한국어도 프랑스어도 다 잘했으면 좋겠는 부모의 욕심.
le personnage principal s'appelle Douglas.
경진 씨도 예외는 아니다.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Bonjour, je m'appelle Leo et aujourd'hui je vais vous parler de mon livre préféré. C'est Bonjour, je m'appelle Leo et aujourd'hui je vais vous parler de mon euh, livre préféré.
원래 오늘 어, 출국 날이었는데 못 갔습니다. 일단 어, 진짜 올 때는 너무 긴장하면서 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좌석이 너무 많아서 되게 수월하게 왔는데 가는 게 너무 빡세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또 로드를 확인을 해보는데 홍콩까지 가는 건 괜찮아요. 홍콩에 도착해서 토론토로 가는 비행기 좌석이 일곱 좌석이 남았는데 스탠바이가 일곱 명인 거예요. 저희까지 포함해서. 그렇게만 되면 이제 갈 수 있는 건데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럼 이 일곱 시 비행기를 놓치면 그 다음이 새벽 세 시 비행기인데 여덟 시간 공항에서 체류해서 그 세 시 비행기를 타면 되겠다. 근데 그 세 시 비행기는 이미 다 매진. 좌석이 없어요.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티켓을 사자. 아, 하고 나니까 이 긴장이 쫙 풀리면서 그래서 어쨌거나 올 때는 그래도 뭐, 어, 헐값으로 왔으니까 아, 갑자기 삼 일이 늘어났습니다. 아, 속이 이렇게 후련하네요. 아, 역시, 어, 아무튼 결론은, 어, 돈이 좋다.
엄마 안 먹는데. 엄마 거 아니야. 엄마 거 아니야.
Why is this allowed?
몰랐지?
All the way up
오늘 갔으면 이것도 먹는 거야. 할머니가 먹는 건데.
경진 씨만큼 금자 씨 역시 어젯밤 잠을 설쳤다. 자리가 없을까봐 내내 걱정하다가 그냥 비행기 티켓을 사버렸다는 경진 씨의 말에 난데없이 큰 돈을 쓰게 된 것 같아 안타까우면서도 출국일이 삼 일 뒤라는 말에 내심 또 반갑기 그지없다.
여기, 여기 또 하나 들은 거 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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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거 다 파. 이거 다 꽉 찼잖아, 그지? 여기 꽉 차고.
우와, 딸기.
리오야, 일로 와봐. 이거 봐, 할머니가 리오 이제 리오 가니까 리오 이제 가면 못 먹잖아.
리오 딸기 좋아한다고. What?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리오 오늘부터 갈 때까지 딸기만 먹어야 돼.
이거 봐. 아니, 한 팩 있으면 다 먹어. 이거 봐. 실컷 먹겠지?
리오 지금 먹을래?
이거 이거 참이 참이.
실한 딸기가 다 팔리기 전에 가야 한다고 새벽부터 농산물 시장에 가서 딸기를 사온 금자씨. 딸기를 좋아하는 리오를 위해 아침부터 딸기 한 박스를 씻어내기 시작한다. 금자씨의 오른쪽 팔목에 파스 한 장이 붙었다. 오늘 경진 씨가 출국하고 붙이려 했는데 출국이 삼 일이나 늦춰지는 바람에 경진 씨에게 들켜버렸다. 갑자기 늘어난 내 식구 살림에 금자 씨의 손목에 무리가 간 모양이다. 힘든지도 모른 채 지난 한 달간 사위와 딸, 두 손주를 위해 밥상을 차려낸 금자 씨다. 경진 씨가 거들려고만 하면 됐어, 그냥 둬. 캐나다 가면 실컷 할 텐데 엄마가 이렇게 해줄 수 있을 때 쉬어. 엄마는 니들 가면 또 한가하잖여.
할머니, 뭐 왔어?
응? 줘봐, 뭐야?
Pick it up.
두 개, 두 개.
됐다, 나 이제.
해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지.
그러니까, 어.
능력 있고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남자. 그 누구 아이돌이야? 얘네들이? 몰라.
난 이제 누군지도 몰라.
모르 아들, 아들 몰라? 이 애들 나오는 거 하려고.
이거 뭐야?
경진 씨의 둘째, 그리고 이 집의 막내이기도 한 리오. 욕심 많고 똑부러지는 큰딸 헤일리와는 다르게 순둥순둥 그닥 싫은 것도 없고 남의 말을 잘 듣는 리오가 조금 걱정스러운 경진 씨다. 헤일리만큼 한국을 데리고 다니지 못해 누나에 비해 한국어도 많이 서툰 리오가 그저 늘 아쉽다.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만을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일진데 부모도 사람인지라 늘 내 아이가 더 행복했으면, 더 잘났으면 하는 욕심은 끝이 없다. 그리고 첫째 헤일리와 할머니. 자기 말을 잘 들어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 할머니가 헤일리는 너무 좋단다. 한국에 왜 가고 싶은데 하는 질문에 헤일리가 제일 먼저 하는 말은 늘 똑같다. 할머니 보고 싶어서.
어, 조그만 거.
꿀, 꿀 주세요.
꿀 안 해도 될 텐데? 먹어봐.
아니,
꿀 줘?
꿀 필요해.
꿀, 꿀 필요해?
응. 꿀.
할머니 꿀단지를 기가 막히게 찾아내는 헤일리다.
아니, 꿀단지 거기 숨겨져 있는 걸 어떻게 알았대?
알지. 작년부터 알지, 얘가. 작년부터 알아. 꿀단지 있는 거.
이거 마트에서 사면 이렇게 안 생겼어.
그럼 어떻게 생겼어? 그냥 이렇게 납작하지?
응.
근데 이거 할머니가 이렇게 해서 그래. 잘 익으라고.
어때? 맛이?
맛있어.
맛있지?
할머니가 산에서 직접 따온 쑥으로 만든 쑥떡 맛을 기가 막히게 아는 헤일리. 마트에서 산 떡보다 할머니가 만든 떡이 더 맛있다는 손녀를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으랴.
맛있어.
할머니도 주는 거야? 아우, 고마워. 음, 진짜 맛있다. 음. 꿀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엄마, 엄마 배고파.
빵 먹어.
여기 할머니가 할머니가 빵 해줬잖아, 토스트.
아니, 너무 많이 먹었어.
안 먹어?
아, 빵 싫어?
귀찮아.
그러면, 그러면 감자국에다 밥 먹을래?
아직도 있어?
아니, 할머니가 다 끓였지. 더 많이 넣고 끓여서 감자 좋아해서.
할머니 아직도 차가워.
아니, 뒤폈는데? 괜찮아, 먹을만해. 왜냐면 너무 뜨거우면 네가 못 먹어. 뒤펴.
아니, 뜨거우면 좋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할머니 여기서 먹을래.
어디서?
여기다가.
그러니까 엄마가 내가 너 여기다 줬는데 엄마가 거기다 해라 그래서 그랬어.
엄마!
아니, 너무 뜨거울까 봐 뚝배기는.
아이고, 우리 공주님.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니, 괜찮아.
수건.
괜찮아. 이거 할머니가 들고 있을게, 네가. <laughs> 알았어. 손이 적셔갖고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됐어. 됐어.
응.
응. 아, 이거는 안 데펴도 돼. 야, 거기다 파 묻어 놓으면 뜨뜻해.
음, 감사합니다.
음.
음.
나 이러고 있는데 카톡이 딱 온 거야. 보니까 보라야 이모 딱 부른 거야. 그래서 왜 그랬지? 나 <laughs> 부르니까 아, 저 지금 급해요.
응, 응,
핸드폰이 액정이 깨져서 컴퓨터로 하는 건데 돈을 친구한테 육백십만 원을 보내야 되는데
진짜. 응.
아니, 근데 보라 카톡으로 온 거야? 진짜 보라?
보라 그 사진도 있어.
애
애들 사진도
아,
우리 왜 카톡 하면 거기 그거
있고.
그 바탕, 어, 어.
있잖아. 그
응,
말투도 보라 말투야?
똑같아.
어, 똑같아 또.
어머.
응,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백 퍼센트 믿었지. 한 이십만 원 같으면 뭐 족하니까 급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응. 그렇지.
어, 어.
보내줘. 근데 육백십만 원이야.
오늘, 어, 육백십만 원.
그것도 육백만 원 하고 육백십만 원. 그래서 내가 육백십만 원도 없지만 이걸 얘가 왜 필요하냐. 그래서 내가 너한테 전화했잖아.
그러니까.
전화해서 야, 보라가 이만저만해서 이렇다 그러니까 아이 몰라, 너도 좀 짜증내는 스타일이네.
걔네들이 이제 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 하니까.
육백십만 원이 지금 없는데 그러니까 그럼 얼마 있어요?
응, 응, 응,
그러더라고. 그래서 다 해봐야 백팔십만 원 그거밖에 없는데 그랬더니 그럼 그거라도 빨리 보내주세요 이래야. 그러고 있는데 이제 네가 이제 전화 왔지.
응. 그렇지. 소, 보라한테 전화를 했지.
응.
아, 이모가 너 왜 이모한테
어,
번호 내가 이제
돈을 달라고 하냐.
어, 어, 무슨, 무슨
해보라 그랬지.
어, 아, 어.
일이냐. 왜 엄마한테 안 하고 이모한테 했냐고.
그랬더니
예, 아니야, 나 아니야.
어? <laughs> 그래갖고 나는 이제 그때서 아 이게 보, 보이스피싱이다. 보니까 꺼지지도 않아.
아, 진짜?
항, 항상 켜있어.
뭐가 켜있어? 그 창이?
창이.
창이 켜있어, 창이.
응,
아,
야, 이거 보이스피싱이구나 싶어가지고 지금 이모 이러는 중이라 조금 있어야 되는데 그랬더니 얼마나 걸려요?
응,
그러더라고. 글쎄 그 이쪽이 조금 걸려 그랬더니 빨리 좀 해달래.
응, 응,
그래서 알았어 지금 갈게.
응,
그러고 이제 조금 한참 있으니까 아직도 해요?
응,
이제 또 <laughs> 거기서 아직도 해요? 그래.
응,
그래서 아 지금 여기 씨디기 앞에 왔는데 이게 왜 잘 안 되네. <laughs> 막 이제 시간 끌고 그러니까 거기서 눈치를 딱 채더라.
응, 응,
아,
채고서 그 창을 딱 그 연예인 그 누구 있어.
응. 바꿔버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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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그 사람 알아. 그 사람 딱 바뀌더라고. 근데 있잖아.
응.
그때 그게 한참 유행했었어. 이
그러더니 이모부한테 또 문자가 왔어.
아빠 <laughs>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열 명 하면 하나라도 걸리는 게 있었지.
걸리, 어.
응.
아,
요즘은 카드로 많이 하더라.
아,
그게 유행이 지났고
그거 보려면은 앱 설치하라고.
앱 설치해라는 거는 이제 젊은 사람만 당한 거야.
응.
노인네들은 그걸 할 줄을 몰라.
못 하잖아.
아.
어, 그래.
젊은 사람들이 많이 당해, 보면은.
어, 대학생들, 뭐 이런 사람들, 배운 사람들.
응. 우리는 그런 거 설치라도 못 하니까 설치를 안 하잖아.
늙은이들은 뭐, 뭐 많이 당했냐면,
어.
응.
통장에 <laughs> 그거 돈 빼간다고, 통장 찾아갖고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라고.
응. 응.
그, 아니, 그럼 냉장고에다 넣어놓은 돈을 그, 그 사람들이 어떻게 가져가?
응.
집에다 갖다 놓으라고.
누가 저기 할 수도 있어.
했을 수도 있으니까 보호해 준다고 그 돈을.
보고.
그래갖고 많이 당했어, 노인네들은.
그러면은 그 집에 그 보이스피싱 한 사람이 몰래 들어와서 가져가는 거야?
응. 그렇지.
몰래 들어와서 가져가는지,
이모, 큰 이모도 한번 당할 뻔했잖아.
어, 은행까지 가서 갖고 그때 적금 이천만 원 정기예금 해놔갖고 탈락을 하면은 그게 한 몇 달 있어야 탄대.
은행가정 갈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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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급하게 가, 가갖고서는 창구에서 시골이니까 지금 이만 전만 해갖고 이거를 해약하려고 한다니까 은행원이 딱 보기 아깝잖아.
응, 응,
그치, 어.
그거 몇 달만 있으면은
응, 응,
해, 어,
이자가 그런데 아깝다고 찜찜하니까 그거 상관하지 말라고 그 사람한테 다시 이렇게 전화를 한다는 게 이 손, 손, 손가락이 노인네들은
응, 응. 예, 맞아.
어, 어,
손가락이 말을 안 들잖아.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리고 일 번 누르면 누구 일 번 그리고 이 손작 번호를 누른 거야.
어,
모르고.
아, 어,
모르고.
그 사람한테 한다는 게.
어,
아이고 내가 저기 잘못 눌렀네 뭐 어쩌고 하- 저기한테 해야 되는데 막 목소리도 급하고 그러니까 왜 이제 물어본 거야.
응, 응,
어, 손자가, 어,
그러니까 여기
응,
어.
손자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은행인데 이거 이렇게 했는데 내가 잘못 눌렀어.
응.
그러니까 깜짝 놀라고 걔가 경찰에 신고하고 이제 못하게 한 거지.
The smoothest stone, sitting with the river's bones, glimmer with the white of passing light, and this I know. Sprouting seeds, pushing through the forest green, making up their way, and day by day they'll turn to trees.
이런 거 먹고 먹을 게 없잖아 그때는.
그럼 어떻게 먹어?
Winter falls just a spring to summer's call.
이렇게 연한 거 이렇게 해갖고 까갖고 이런 것도 잘라서 이렇게 먹었어.
We do that, we're just human after all. Sun or snow, all the life it seems to know.
한국의 봄이 끝나간다. 그리고 경진 씨의 시간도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다음에 또 한국에 오면 한국 다른 거 주는 거야. 에서 굉장히 가까워. 헤일리랑 저는 좀 자고.
And
For mommy. Don't worry.
Because mommy's so far.